예, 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또 자평진전을 강의하는 날이죠. 여명장입니다. 어, 예, 오늘이 열네 번째인가요? 어, 거의 끝나갑니다. 내일, 다음번 강의가 열다섯 번째로 해서 이제 끝날 것 같은데요. 여명장이니까, 아, 남자 사주를 가지고 얘기 안 할게요. 여자 사주예요. 어, 사실은 이게 좀 본지가 이 양반 사주는 좀 오래됐어요. 제가 지난번에도 잠깐 얘기했을 거예요. 돈은 많아요. 한 사십억. 예, 건물 두 채만 해도 사십억이 되고요. 그 나머지 건물은 뭐 따지지 않아요. 예, 근데 혼자 사는 여자입니다. 와서 나한테 묻기를 뭘 물었었냐면 사실은 돈에 대한 걸 물은 게 아니에요. 어, 내가 이게 재개발이 되는데 이게 언제 될지 모르겠다라고 했어요. 아, 뭘 어떻게 언제쯤 가능할까라고 와서 묻길래 아마 내년 후년까지 그 안에 용신운이 오니까 될 것이다 라고 해, 답을 해준 사주예요. 그리고 거의 끝나가요. 운이 좋은 운이 이제 끝나가는 사주예요. 정리 단계죠. 올해 나이가 이제 육십오 세 된 아주머니신데, 아주머니라고 할 수 없어요. 그냥 혼자 사시는 분이니까 자기, 자기 스스로가 뭐라 그러냐면 나는 결혼도 한 번도, 남자, 아, 손은 만져봤지만, 아, 잠은 안 잤다라는 식으로 얘기하는 아주머니세요. 경자생이에요. 예. 어, 본인 자신이 사주를 좀 봤어요. 근데 보긴 봤는데 어설프게, 아이고, 강의, 그러니까, 어, 어설프게 자기 사주를 알고 있었어요. 물론 물이 많다는 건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경자생에 또 무자, 아, 월이에요. 자자죠. 이렇게 물이 많아요. 임진이에요. 이거 나 딱 보고서 아, 이거 물 많은 사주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임진에 저는 뭐야, 철초 선생님께서는 신살은 보지 말라고 하셨는데 저는 괴, 여자의 괴강살은 좀 보고 있어요. 특히 임진일주는요 참 고집이 엄청, 아, 더군다나 이렇게 양인격을 갖고 있으면요 이 여자, 예, 남편, 어, 뭐야, 따르는 사주가 아니거든요. 이런 사주는 혼자 살아야 돼. 더군다나 여기서 임민시예요. 근데 이 사주가요, 아, 이거 좀 작게 써야 되겠네요. 대운을 좀 쓰, 써서 대운 설명을 해드려야 되니까요. 왜 이 여자가, 어, 사십, 뭐 한 육칠십억의 재산을 가지고 있는가 좀 해, 설명을 드릴게요. 예. 경자, 아, 무자, 임진, 임인, 예, 이래요. 예, 이렇게 딱 봐서 이거 물이 엄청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경금이 있고요. 이거는 벌써 비겁의 피해가 그대로 드글드글하니 나타나요. 형제간에 우애가 있을까요? 이 사주? 아, 없죠. 그런데다가 돈만 있으면 때, 뭐야, 재물에 대해서 서로 놀아가지려고 애를 쓰겠죠. 재물이 들어왔다 하면. 자, 대운을 살펴볼게요. 예, 정해 조그맣게 쓸게요. 병술, 예. 의류, 예. 갑신, 예, 개미, 좀 이거 흔들어 줘야죠. 또 사라질까 봐요. 개미, 임오, 예. 예, 신사. 이제 여기까지만 할게요. 왜 그러냐? 요 운에 지금 걸려 있어요. 팔 대운이에요. 예, 십팔, 이십팔, 아, 삼십팔, 사십팔, 오십팔 해서 나이가, 아, 육십오 세예요. 여자 사주고요. 요게 걸린 거예요. 오화대운에. 인오화국을 하죠. 예. 그러니까 이 사주가 이게 수가 채니까 뭐를 쓸까요? 수채니 용신을요? 토화를 써야 되겠죠. 그런데 여기 이 토를 쓸까요? 이 무토? 못 씁니다. 절대 쓸 수가 없어요. 이 진토의 뿌리를 내릴 수가 없죠. 배신을 했죠. 신자진 수국을 하고요. 신은 빠졌지만. 예. 그럼 이때는 신대운에는 힘들었겠죠. 예. 최고 좋은, 좋은 대운은요, 요 대운이에요. 병술대운이 이 많은 물을 막아버렸어요. 댐을 만, 만드는 거예요. 이게 댐사주예요. 이때 댐을 만들어 버렸기 때문에 돈이 그대로 모인 거죠. 그래서 지금 꽃감 빼먹도 빼먹어도 될 정도의 돈을 저축을 한 거예요. 이 어려서 이 여자가요, 고등학교만 나와갖고 아버지가 옛날에요, 육십다섯이니까 아버지가 옛날에 복덕방을 하셨대요. 저 북아현동에서. 그리고 복덕방을 하셨으니, 아, 복덕방은 안 하시고 구멍가게 비슷하게 해서 소개업을 하셨대요. 어, 그런데 그 동네, 작은 동네, 아니, 산동네니까, 어, 이 여자는 월급을, 월급을 타오면 엄마가 모으고, 그 월급 탄 돈을 그대로 모으면 아버지가 어느 집 났다 그러면 네 이름으로 하나 사줄까? 아, 사둬라. 사둬라 해서 찍어놓은 집이 지금 재개발이 되는 거예요. 예, 재개발이. 그 두 채가 지금 사십억이에요. 나머지는 엄마 아버지가 한 돈은 형제들끼리 공동명의로 돼 있으니까 그건 손도 못 대고, 자기 이름으로 된, 아, 세 채인데 아파트는 하나 만들어졌고, 어, 아파트는 하나 만들어지고 두 채가 또 재개발이 되고 있는 거예요. 언제쯤 될 것이냐 그러면 이때 끝날 때쯤 돼, 그 안에는 끝내야 된다라고 했어요. 이게 대운이, 아, 육십팔. 대운이 끝나려면 어떻게 해요? 삼 년 안에 끝내야 돼요.
지금 을사병오 정미예요. 정미년까지 이천이십팔 년까지 예, 끝내라 라고 했어요. 이 오화대운 넘어가서 신대운 들어가면 이 사주는 좀 힘들다. 정리 단계죠. 예, 그렇게 되는 사주예요. 근데 이때 병술대운에 이 댐을 막아서 무, 이 많은 물을 그득해 해놓고서 지금 뭐예요? 저장된 물을 빼먹고 있는 거예요. 이 사주가요. 엄청 좋은. 이때 시집을 갔으면요, 결혼했으면 이때 뭐야, 이, 이 사주가 이때 뭐야, 신대운에 신자진 수국을 해서, 어, 쓸려져 내려가 버렸겠죠. 분명히 남자를 떠나버릴 거예요. 근데 다행스럽게도 이 엄마, 이, 이, 이분의 어머니가 결혼하지 말라고 수없이 얘기를 했대요. 그러면서 어디 가서 보면 늦게 결혼하라, 늦게 결혼하라. 그래요. 늦게 결혼하면 이 미대운이나 돼야 하겠죠. 이 기회가 오니까요. 물론 이 갑대운에는 힘들어요. 예, 갑대운에는. 미대운이 제일 좋은데 이미 나이는 많이 먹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혼자 육십다섯 세 살면서 돈만 가지고 사는 거예요. 아, 돈을 가지고. 이런 사주예요. 이게 땜사주예요. 이 사주가요. 막기만 하면 돼요. 이때 돈을, 이 이후에 쓸 돈을 여기서 막아놓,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어, 혼자 살면서 직장 다니고 있고요. 직장 다니고 있으면서 돈을 벌었고, 이때 땜사주로, 어, 완전히 문설 잡아놨고요. 어, 지금 오대운의 최고 이제 전성기를 마무리 단계로 지금 있는 여자 사주예요. 그렇다면은 지금 형제가 네 형제인데, 어, 일남 삼녀래요. 예, 그런데 일남 삼녀 네 형제 참 우연치 않죠? <laughs> 수가 이렇게 넷이고 우연치 않은데, 그래서 공동명의로 돼 있는 집이 또 한 너더 채 있고, 그러니까 이 참 이게 사주가 이런 사주 참 땜사주죠. 이런 사주요. 아, 그래서 이 기회에 이 정해대운도 괜찮아요. 인해 한몫을 하고요. 이 정화가 물론 이 그러면서 화두가 뭐예요? 이 돈부터 들어오니까 재물, 재물부터 들어오니까 이 여자 공부했겠어요? 공부 못해요. 예, 재물운이 첫 번째 재물운이 들어오면요, 예, 예, 시초, 어, 초운대운이 재물운이 들어오면 강하든 약하든 재물운이 들어오면, 예, 공부를 못하더라 라는 것이죠. 종격 외에는, 예, 종재격 외에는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주가 혼자 살면서도 돈이 많은 사주예요. 예, 사주는 공, 아, 그러니까 인생은 공평하지 않다라는 것이죠. 예, 이 여자 사주예요. 그래서 여명장에서 제가 하나 해드렸어요. 다음번에 또, 어, 임진생, 음, 여자 괴강을 가, 임진생인가요? 괴강을 푼 여자인데 그, 이, 그 여자도 지금 마흔 넷인가 그런데 혼자 살고 있어요. 아니, 혼자 사는 여자들 요즘 많죠? 예, 많아요.
많습니다. 예, 혼자 사는 여자들. 자, 여명장 하겠습니다. 원문만 읽고 곧바로 사례 명제로 넘어갈게요. 실제 명제가 좋죠. 예. 논부논자. 아, 여자한테는 남편이나 자식을 얘기할 때 사주가 편안하고 상스러워야 된다. 기운은 안정되고요. 평화해야만이 부도, 예, 그 부인의 표상이 드러날 것이다. 삼기니 이덕이니는 보지 마라. 근데 저는 참 이 괴강살은, 아니, 남자 괴강은 잘 안 봐요. 근데 여자 괴강은 참 이상하게 이렇게 쓱 들여다보면 좀 사주가 좀 그 거칠더라. 인생 사는 게. 그걸 좀 많이 느끼고 있어요. 저 혼자나, 저 혼자의 판단인지 모르겠는데. 함지나 역마는 반추상하라. 반만 밀어라. 이런 건 예, 이 원문 자체가, 적천수의 원문 자체가 신살론과 격국론을 배제하고 오직 뭐 중화론을 하다 보니까, 아, 이제 증주자인 이제, 에, 유백원 증주를 누가 했던 증주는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임철초 선, 아, 예, 원주를 했고요. 그 다음에 증주자인 임철초 선생이 원문에 따라서 쭉, 어, 뭐야, 아, 적천수 천미를 만드셨죠. 본래는 적천수이죠, 원명은요. 예. 자, 삼백 번으로 내려갈 것 같습니다. 자, 예. 이게 이제 열네 번째인가요? 그렇습니다. 자, 삼백 번으로 내려갔습니다. 한참 내려야 돼요. 그래서 삼백 번으로 내렸습니다. 요거, 요거 또 틀렸네요. 예, 가로를 잘못 쳤네요. 일단 강의 끝나고 이렇게 쳐야 되겠죠. 예. 자, 이 사주 인성격이에요. 정인격이죠. 예. 저 인월에 태어난 정화일주예요. 정인격. 여자 사주 정인격이면 좋다고 할 수도 있죠. 근데 이게 인, 인 해서 목이체일 것 같은데 프로그램에선 목이체가 아니다라고 해요. 화가체다라고 하죠. 그 이유, 미토 속에 화 있고요, 인목 속에 화 있고요. 예, 그런데다가 목생화를 하고 있는 상태니까, 예, 화가, 아, 체가 됐어요. 예, 화체니까 뭘 쓸까요? 수금을 써야 되겠죠. 예, 수금인데 이 사주 전체가 수가 없어요. 그럼 대운에서 들어오는 수는 어떨까요? 이 사주, 어, 목, 뭐야, 화가 체니까 아무 관계 없어요. 지지로 들어오는 수는 잘 받, 받고 있습니다. 괜찮은 사주예요. 그러나 이제, 에, 괜찮다 하더라도 아마 이 화운이 들어오면, 어, 불미스럽겠죠. 예. 자, 정화생후 추, 춘영이에요. 봄이라는 뜻이겠죠. 인수태중하다. 예, 이건 인수로 목으로다가 태중하다고 보셨어요. 이때 당시만 해도 심효첨, 아, 임철초 선생은요, 목을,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프로그램으로 안 돌리면요, 이거 목이 인수가 많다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인수가 많으면 금이 채겠죠. 금이 용신이에요. 최이축시, 예, 맞습니다. 왜 그러냐? 자화의 재고를 깔고 앉았으면서 금이요, 예, 금을 깔고 여기 투출했죠. 아, 충거 미중의 비인, 요걸 축 때려갖고 미터에 있는 비겁과 인성을 없애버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화 기운을 뺐다라는 것이죠. 예. 생, 그러면서 일으키기를 재성 기운을 일으켰다. 이 신금의 기운을 일으켰다고 하는 겁니다. 필이 신금 위부, 자, 용신을 남편으로 삼은 거예요. 축토 위자, 아, 축토는 또 자식으로 봤네요. 그러든 저러든 용신은 어디 있다? 여기 있다 라는 것이죠. 예. 대운이 그럼 수구문으로 흐르기만 하면 좋죠. 초운에 북방이죠. 예, 그리고 수지나 설금 생목해서 출신이 한미했다라고 하지만 괜찮아요. 그래도 경술 기운 부신 이거 좋습니다. 삼십 제 토금지지라, 아, 유부발제라고 해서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은, 어, 여유로웠다. 뭐가 여유로워요? 남편의 발제, 남편이 하는 일에 재산이 무척 늘어서 부유하였다라는 거예요. 생, 뭐야, 생삼자 모두가 귀했고요. 남편은, 어, 뭐야, 공직에 안 올랐군요. 어, 고봉공인에서 이 남편이 발제, 돈이 많고요. 그래서 공인으로다가 봉해졌어요. 누가? 부인이. 이걸 부인에 대한 공인이에요. 예. 소위 긴 취재, 인성을 버리고, 인성 쓸 수 없죠. 어, 화가 강하면 목 못 씁니다. 또한, 어, 부득자조라고 해서 뭔 소리예요? 남편이 자식의 도움을 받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자식을 낳고 남편이 귀해졌다. 오히려 귀, 남, 자식이 더 귀해졌으니까. 남편은 재물만 벌었잖아요. 그리고 고로, 어, 후사가 영발, 아, 뭐야, 후사, 어, 후손들이 영화롭게, 어, 발했다라는 뜻이겠죠. 인연의 갑인월이라 정미일주인지라 일주인 정화가 강하죠. 때문에 전조와 이거 저자 이것도 틀렸네요. 어, 마찬가지로 용신격으로는 식신생재, 이거 고칠 겁니다. 다 강의 끝나고요. 이렇게 제가 지금 자꾸만 눈이 약해지고 있어요. 몸이 안 좋아서 그렇습니다. 제가 암 선고를 받았어요. 칠월 구일날 어, 암 수술을 해야 됩니다. 신금이부, 어, 축토위자라고 해서 식신을 자식으로 재성을 부성으로 모았다. 용신이 이렇게 되죠. 예.
아, 그렇습니다. 자, 컴퓨터 프로그램으로는 어, 이렇게 화오행이 오 점 삼입니다. 토, 금, 수 해서 금이 예, 용신이 되겠죠. 예, 화오행은 종주오행이 돼서 차오행, 목오행이 사 점 사로 하여튼 화를 살려요. 화세가 엄청 강하죠. 화체 수금용조인데요. 수가 영 점 육이에요. 용력이 미달해서 금오행을 하고 습토를 용신으로 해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 화우는, 아, 수는 좀, 음, 뭐야, 좀 안 좋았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일지와 시지에 있는 미토와 축토가, 어, 양인목을 이렇게 막아주고 있어요. 그래서 수가 들어와도 목을 살리는 게 아니에요. 토가 막아주니까요. 그렇게, 에, 수운도 무난하게 넘길 수 있습니다. 자, 볼까요? 어, 삼, 삼백 번이죠. 예, 사례 먼저. 예, 삼백 번. 네. 신축 용신입니다. 지금 어린 스물여덟. 오늘 괜찮습니다. 이거. 예, 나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수운이 들어와도요, 이 축이 흡수를 해요. 미토가 막아주고요. 그래서 요 금운이 좋고요. 정미대운의 이 사주는 안 좋겠죠. 어, 복음이 되고요. 예, 뭐 본래 복음 이런 건 보지 않는 거죠. 예, 볼 필요도 없습니다. 말 많은 사람들이 보는 거죠. 그러나 어, 화토가 건토가 들어오면 이 사주는 안 좋습니다. 조토가 들어오면요, 네, 안 좋습니다. 예, 은걸록이에요. 이 사주는 유월에 태어난 신금일주죠. 예, 그래서 금이 엄청 강한 사주죠. 예, 축유, 금국을 하고요. 사유축이 됐다고 할 수 있어요. 예, 심해, 어, 철초 선생도 저 사화는 믿을 게 못된다라고 설명을 하십니다. 자, 봅시다. 신금생후 중추라고 해서 막 가, 가을에 중간이에요. 왕, 왕추라고 하죠. 유월 금기가 제일 강하죠. 지전금국, 예, 사유축 금국을 했어요. 우에, 오행에서 목이 없죠. 예, 우목, 예, 재성이 없다는 거예요. 화는 이거 사가 아닙니다. 사화가 아니고요. 이미 기자입니다. 화기성금, 화는 이미 금으로 이루어졌다. 사유축 금국을 해준 거예요. 반드시 무용, 뭐야, 어, 관성으로서 쓸 수 없는 이치가 돼버렸다. 이게 관성이잖아요. 근데 쓸 수 없습니다. 예, 그래서 희기, 임계병투, 예, 임계수를 쓰겠다는 소리죠. 예. 설기정영하고 위인 청명단화, 아, 단근, 예, 단정하면서 아주 근검절약한 거죠.
잠옷 파자예요. 잠옷 파자예요. 지시례 해서 시와 예가 아주, 어, 잘 알게 되었는데, 애석한 것은 소석자, 애석한 것은 십구 세 운중에 운주에서 정미 요거, 예, 이때가 아마 십구 세가 되는 것 같아요. 예, 이거 바꿔야 되겠네요. 정미대운에 이거, 예, 이게 지금 금체 화목용조에서 불용을 하거든요. 쓰지 못한다라고 하면 금을, 금을 중심으로 해서 뭐를 써야 된다고 예, 생각하십니까? 토 아니면 수를 써야 되는 거죠. 따라가야 되는 사주예요. 이 수를 따라야 되는 사주죠. 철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강한 오행이 나와. 이 신금은 그래도 넘어가는데 이 좀 정미대운에 병오을사 이거 다 힘듭니다. 예. 다 힘들, 힘들어요. 뭐 정미대운에 돌아갔다는 것도 중요한 것도 중요하지만 이걸 넘겼다 해도 병오가 되면 이 사주는 끝나죠. 남방 화안에서, 어, 생토 피피소, 아, 저 마, 나머지 물도, 어, 토를 생해갖고 저, 어, 물이, 예, 핍박을 받았다. 유년 경술대년에, 경술년에 이게 또 술토가 들어온 거야. 지전국수 지지르다가, 어, 술을 완전히 다 극해버리니, 예, 무자이요. 자, 시집은 간 것 같아요. 무자이요. 자식 없이, 예, 요절을 했다라는 사주입니다. 이게 이제, 예, 뭐야, 저 이게 바로 이제 금이 강해서 수를 쓰는, 식신을 쓰는 거예요. 음걸록에. 예, 그렇습니다. 예, 금왕절에 신강하고, 어, 산은 이미 금으로 이루어졌고요. 관을 쓸 수 없다라는 자리예요. 예. 그래서 이제 보면, 어, 금오행이 육 점 삼이에요. 아, 그리고 수 이 점 사, 목, 화, 화가 있긴 있는데 저 사화를 좀 쳤긴 쳤지만 사화는 이미 금으로 변해버렸죠. 예, 그래서 무자, 아, 자식이 없으면서 일찍 요절한 사주입니다. 예, 안타깝죠. 용신을 잡았으면 용신으로 대운이 흘러야지, 잡아놓, 잡아놓고 나서 못 쓴다라고 하면 절대 용신은 그 운으로 흐르면 안 됩니다. 예, 보세요. 예, 못 쓴다라고 했으면 쓸 수가 없는 겁니다. 절대 금수로 가야 됩니다. 예. 이, 이, 이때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안타까운 사주입니다. 예. 안타깝죠. 예. 사주가 참 다 그러려니 하고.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한 것이 제가 이렇게 책을 만들었어요. 제가 암 수술을 하더라도 칠월 구일 날 하더라도 어, 회복이 되면 빠른 회복, 큰 암은 아닙니다. 전립선 암 초기라, 어, 강북 삼성병원에서 예약을 해놨습니다. 칠월 구일 날 한 일주일 정도 입원을 하라고 하니까, 이게 그 수술이 끝나고 나면 이제 이 권을 이제 작업이 들어갑니다. 아, 전 죽을 때까지 한 오 년 동안은 이 적천수, 어, 시리즈로 만들어 놓고 죽겠습니다. 그때가 아마 팔십은 되겠죠. 어, 요걸 다섯 권을 만들어 놓고 일 년에 한 권씩 해서 만들어 놓고 죽게, 죽을까 합니다. 자, 오늘 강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